제천 갑니다. 충북 제천. 제가 군대를 2년 동안 있었던 곳인데 오랜만에 갑니다. 전역한 지 한 14년 정도 됐나? 13년 정도 됐는데 오랜만에 가는 것 같습니다. 네, 여기는 지금 볼보 차량을 한번 구경 한번 와봤습니다. 아, 이 차량은 볼보 출애라 차량이고 타이어입니다. 주유구고 요소수 넣는 데입니다. 깍두기가 껴져 있는 타이어가요. 볼보 출애라예요. 지금 이제 퇴근하시고 자가정비 잠깐 하시는 것 같아요. 제천에서 여기 운수회사 운영하시는 분인데 한번 볼보 차량 한번 처음 봐봐가지고 한번 촬영 한번 하고 있습니다. 차량이 엄청 기네요. 처음 봅니다. 볼보 차량. 한번 안에도 한번 볼게요. 안에 올라. 오, 높다. 오, 올라왔습니다. 여기서 주무시는지 수입차라 그래서인지 정리가 지금 안 됐는데 이게 볼보입니다. 볼보 출애라. 아시는 지인분이 여기 제천에서 운수회사를 운영 중이신데 그래도 한번 구경시켜 드리려고 한번 와봤습니다. 사실 제가 수입차는 처음 타봐가지고 요거 하나 알겠네. 요거 오디오 같은데, 오디오. 이건 비상깜빡이. 요거는 축 아니에요? 축 노찌 아닌가? 아, 요것도 알겠다. 요거 사이드 브레이크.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게 볼보입니다. 파일, 시멘트 이런 거 전문으로 상차하는 차량입니다. 박카스도 있네요. 피로회복제. 5톤 축차 볼보, 5톤 축차 볼보입니다. 한번 이것도 볼게요.
이것도 아시는 분 차인데 축차입니다. 이게 떠 있는 건데 짐을 좀 많이 실으면 내렸다 올렸다 하는 축차입니다.
이거 들어가 가자.
차값이 무려 1억이 넘죠, 이 차도.
사진이야, 내 존나 사진 갖다가.
안에 한번 볼게요.
오부장, 오부장.
신발을 벗고 타야 되네, 이 차는.
이거는 이제 사진 갖다가.
깨끗해서 이 차는. 이 차는 여기서 주무시나 봐요. 와, 향수도 나고. 저 앞에 출애라 보이시죠? 저 차보단 냄새가 좋다. 더 새 차라서 그런지 이거는 더 설명하기가 더 쉬울 것 같아요. 오디오 똑같은 오디오. 이거는 아까 말한 축 에어. 이거는 이것도 어렵네. 외제차라고 해서 어렵네. 여기는 에어컨, 히터, 핸들. 그 다음에 뭐 화물차라 그래서 그런지 시야도 그렇게 나쁘진 않은 것 같고, 근데 선풍기가 많이 작네. 제가 큰 차만 보다가 이 차를 봐서 그런지 조금 작네요. 차가 중형차라 그래서 그런지. 그래도 새 차라 그래서 좋긴 좋다. 요게 제가 아는데 요거 축 그거 에어 그거예요. 그거 내렸다 올렸다 하는 앞 조절하는 그거 리모컨. 제가 이건 알아. 그 다음에 요거 사이드 브레이크, 이게 후라보노 껌. 이거 이제 크락션 조절하는 것도 있고, 작은 실내등이 하나 있네 여기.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썬루프가 있네. 이 차는 풀옵션을 뽑으셨나봐요.
'Cause you are my girl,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
곱창 먹이자 하나도 없는데. 간은 어떻게 먹나 이거?
간 그냥 먹으면 되는 거 아니에요?
무슨 맛인데?
아마 괜찮으실 거예요. 제천에서 저희가 제일 곱창도 좋은 거 같고 품질도 제일
우리 쌍용 가서 사 먹을 거거든요. 옥수수 파는데. 쌍용에 옥수수 파는
틀리시겠죠?
네, 그래.
아니, 그냥 이렇게 앞머리도 다 길어가지고 이렇게 빨리
가게가 안 남겨.
장모님이 보세요.
그래갖고
사이 보기 전에 다 해보려고. 사이 보기 전에 다 하려고.
우유 비린.
다른 데부터?
근데.